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5쪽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이 은혜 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른 아침에 갈릴리 호수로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해서 낙심한 마음, 상심된 마음을 가지고 그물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다시 그물을 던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했는데 이른 아침에 그것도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서 고기가 잡힐 리가 없다는 것을 아는 베드로지만 말씀에 순종해서 베드로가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만 베드로의 상식으로는 또 경험으로는 한 번도 본 적도 경험한 적도 없었던 엄청난 양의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은 물고기를 잡아 올린 베드로에게 뭐라 말씀하셨을까요? 베드로야, 봤지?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면 너가 부자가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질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겐 나를 따라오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어라, 나를 따라 하나님의 일을 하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당대에 그 시대의 최고의 지식과 아무나 가질 수 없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이 바울 사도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놀라고 당황하고 있는 바울에게 이제 너 지식을 팔아 명예를 얻어라. 네 신분으로 권세를 잡아라. 그렇게 말씀하시질 않았습니다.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여라 하셨습니다. 이 두 이야기에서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의 아주 중요한 원리를 하나 깨닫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서 천국만 바라보고 살아가거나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에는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가고 힘써 수고하며 살아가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시는 부름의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부르신 그 부름의 목적에 따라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열심히 힘써 수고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기독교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부름의 목적이고, 그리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을 위해 인내하며 수고하며 사는 것이 기독교인, 즉 크리스찬들의 삶의 모습이고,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와 권능을 체험하게 되는데 그것이 신앙의 기쁨이고 감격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25절에 바울 사도는 자신을 두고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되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을 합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의 일꾼으로서 자유롭게 어디에 속해지지 않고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에 속하여서 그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교회의 일꾼이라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교회의 일꾼 된 것은 스스로 결정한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25절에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교회의 일꾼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일꾼으로 삼으신 이유가 있는데 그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라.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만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우리 가운데 보여진 하나님의 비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의 공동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바울 사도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고 그 복음을 가르쳐서 믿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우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일을 현대에 와서 교회는 이걸 교회 5개 사명으로 분류합니다. 첫째는 예배입니다. 둘째는 전도입니다. 선교를 포함한 전도이고, 세 번째는 교육입니다. 이 교육에는 다음 세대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봉사입니다. 이 봉사는 교회 봉사만이 아니고 사회 봉사까지도 포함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교제, 성도의 교제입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이 5가지 사명, 이 일을 하기를 원하시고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을 세우시는데 그가 바로 교회의 일꾼입니다. 모든 크리스찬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모두가 다 교회에 속한 교회 일꾼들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을 교회의 일꾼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교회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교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교회의 일꾼으로 세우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때 이 교회라고 하는 것, 성경에서 교회라고 하는 건 늘 말씀을 드렸지만 막연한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 어느 교회요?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성경에서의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온 인류의 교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섬기는 내가 속해진 교회, 곧 저와 여러분의 이 세움교회입니다. 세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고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이 교회의 일꾼으로 부르셨고 우리를 함께 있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교회에서 구경꾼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교회 일꾼 되기를 원하십니다. 예배를 섬기는 찬양대로, 교사로, 예배위원으로, 또 성도들을 섬기는 목자로, 전도자로, 새가족 섬김이로, 커피, 식당, 청소 봉사자로, 그리고 여러 가지의 사역을 하는 해바라기 문화교실, 플리마켓, 그리고 동아리 모임, 전도의 모임, 이런 여러 모임들 속에서, 그리고 그 외 많은 사역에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신앙의 연륜을 따라서 교회를 위해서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교회 일꾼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교회에는 새벽에 목사보다도 더 일찍 나와서 교회 문을 열어주는 노 집사님이 계십니다. 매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마치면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주일을 준비하며 청소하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교회의 화단을 가꾸는 교우들도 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만들어서 하면 됩니다. 자기의 취미 생활을 따라서 교우들과 함께 동아리를 만들어 섬겨도 되고 문화교실 강좌를 만들어도 됩니다. 많은 활동을 하기가 불편하다면 어머니 기도에 참여해서 중보기도 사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 다닌 지 얼마 되지 않아도 마을 모임에, 전도회 모임에, 동아리 모임에 참여해서 봉사할 수 있습니다. 마음으로, 기도로, 몸으로, 물질로 섬기고 봉사하는 교회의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오늘 말씀에 보면 29절에 바울 사도가 힘써 수고하는데 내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써 수고한다 했습니다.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따라서 바울은 수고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속에서 역사하신다 합니다. 내 속에서. 교회의 일꾼이 되어서 교회를 위해 열심히 수고하는데 그 수고하는 가운데 홀로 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자신 안으로, 내 속으로, 내 안으로 오셔서 임하셔서 역사하시고 나는 그 역사를 따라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일꾼이 되어 섬기면 내 속에, 내 마음 속에, 내 사역 속에 예수님이 임재하시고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교회의 일꾼이 되어 수고하면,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수고하면 그 가운데에 우리 속에 임재하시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 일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은혜와 권능을 체험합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신앙의 기쁨, 감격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일꾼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일꾼이 되기 위해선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세움교회에 속해진 사람이고 이 세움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세움교회 자체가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이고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이기도 하고 또 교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이기 때문에 사랑해야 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이 속하게 하신 우리 교회, 내 교회이기 때문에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이 교회에 속하게 하셨으니 내가 이 교회에 소속감을 가져야 하고, 하나님이 불러 내 교회 되게 하셨으니 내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몇 해 전에 집사님이 제게 만년필을 하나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 만년필에 제 이름까지 새겨서 항상 품에 갖고 다녔습니다. 어느 해에 노회에 가서 목사 장로님들이 모이는 회의에 가서 그 펜을 갖고 글을 쓰면서 옆에 계시는 다른 교회 장로님에게 만년필 좋죠? 라고 자랑했더니만 그 장로님이 싹 웃으시면서 자기 품에 있는 만년필을 탁 꺼내서 그걸 싹 쓰시면서 목사님, 이 펜이 훨씬 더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그랬습니다. 장로님, 장로님 펜이 비싸고 좋아 보이긴 해도 제 펜하고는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바꾸자고 해도 제가 바꾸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 펜을 사랑합니다. 했습니다. 집사님이 선물해 주신 것이니 특별한 의미도 있지만 그 펜은 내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겁니다. 자신의 것을 사랑하는지 못하는 사람, 불평불만하는 사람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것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미래의 소망을 가질 수가 없고 성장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것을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하고 더 나은 미래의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 자녀가 있죠. 그 자녀들을 다른 사람들의 자녀와 비교해서 못하다, 못났다 그렇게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그 부모는 평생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내가 속한 교회, 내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이 될 수 있고, 일꾼이 되어 수고하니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내 심령 속에, 내 교회 속에, 우리 사역 속에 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 만남의 기쁨과 감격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내가, 우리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교회 여러분, 하나님이 불러 속하게 하신 이 세움교회를 사랑하는 성도가 되십시다. 오늘 말씀 24절에 보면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웠다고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내가 괴로움이 있지만 그걸 내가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내 육신에게 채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때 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것은 구원을 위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모자람이 있어서 뭔가 더 채워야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교회가 이어받아 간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그 고난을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주님이 받으신 그 고난을 이어서 고난받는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 또 마찬가지이죠. 오늘 또 교회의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그때 우리는 어려움이 오기도 하고 힘이 들기도 하고 수고의 고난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고난을 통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진다면, 그 수고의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만난다면 그것이 일꾼의 기쁨이지, 그것이 일꾼의 자랑이지 내가 피해야 할 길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어려움이나 고난을 피하고 싶지 그 고난을 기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이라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어떤 경우엔 꼭 필요한 경우에는 그 고난을 나쁜 것이 아니기도 합니다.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의 그 고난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성과를 올리기 위해서 밤잠을 자지 않고 연구하는, 일하는 사람들의 그 고통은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고난입니다. 고난이 없다면 결코 뜻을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선한 일을 이루기 위해서도 고난이 필요합니다. 아프리카의 아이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멀고 먼 길을 걸어가야만 하는 사람들, 그들이 고난이 없다면 그 아프리카 아이들에게 빵이 주어지지 않을 겁니다. 말레이시아에 갔더니만 선교사님이 신학생을 가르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매일같이 그 험한 산길을 두세 시간씩, 그것도 좋지도 않은 승합차를 타고서 매일같이 다니는 걸 봤습니다. 선교사님들의 그 수고의 고난, 힘이 들지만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고난이고 그 고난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고난이 소망을 이루니 고난이 올 때에 즐거워하고 인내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룸에 있어서 수고의 고난이 없이 가능할까요? 어려움이 있더라도 교회의 일꾼으로 힘써 수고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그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수고로움 없이 적당히 신앙생활하며 세상에서 유희를 즐기며 살아갈 것인지를 선택하는 것은 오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몫입니다. 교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고난 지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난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는 우리가 굳이 영화의 영상을 기억해 보지 않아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통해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고단하다고 회피한다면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주님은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는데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수고의 고난을 짊어지지 않겠다고 몸부림치고 회피하기만 한다면 우린 너무 이기적인 사람 아닐까요?
19세기에 찬송가 작시자 가운데 프란시스 헤버갈이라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영국에서 태어나서 수도원장의 딸로서 아주 유복하게 자라서 고생이라는 것을 경험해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장성해서 독일로 유학을 왔는데 그 유학을 와서야 비로소 고생이라는 것을 경험합니다. 유학 중에 병을 얻어서 치료받기도 하고 힘든 일을 겪었죠. 그런데 그렇게 치료를 받던 어느 날 뒤센도르프라고 하는 도시의 작은 회랑에 들어가서 그림 한 점을 보게 됩니다. 그 그림은 그루네발트의 작품으로 에케 호모, 이 사람을 보라 하는 그림입니다. 이 제목의 십자가에 달려 고난받는 그리스도를 묘사한 그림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림 아래에 글귀가 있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생명을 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주었느냐 하는 글귀였습니다. 이 헤버갈은 그 그림 앞에서 한동안 움직이지 못하고 묵상하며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한 번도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받은 적이 없다는 사실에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그림 아래 서여 있던 글귀가 십자가상 예수님과 결치면서 내리에서 떠나지 않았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그 단상에 남아 있었습니다. 이 헤버갈, 프란시스 헤버갈은 붓을 들어서 찬송시를 한 편 적었습니다. 내 몸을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날 주었건만 너 무엇 주느냐. 우리가 간혹 부르는 찬송가 311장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불러볼까요?